자, 일단 초구와 득점이 됐어요.
네. 초구 득점 성공.
일 세트 때는 초구를 조금 길게 뺐었죠. 아, 짧게 뺐었나요?
일 세트 때 길게 뺐었습니다.
예, 길게 뺐었죠.
네. 그래갖고 역회전이 작용된 게 아니냐라고 생각을 했었었는데 무난하게 득점한 이후에 다음 배치가 옆돌리기긴 옆돌리기인데 일목적구가 내려오는 타이밍에 키스 타이밍이 살짝 이, 보입니다.
그쵸?
네. 자,
일목적구를 먼저 내리고 갈지 내가 먼저 갈지.
여기서, 아, 네.
자, 좋아요.
어,
득점 성공. 시간을 좀 벌었네. 그죠?
<laughs>
<laughs> 자, 보시죠. 일목적구 컨트롤하는 것도 한번 보죠. 이, 요렇게.
이런 공들이 좀 어설프게 치면은 키스 상당히 많은 공 중에 하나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일목적구가 이제 이목적, 그 큐볼이 일목적구로, 이목적구로 가는 동안 저 노란 볼을 좀, 그죠? 좀 느리게 만들어서 컨트롤 한 거잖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자, 쓰리 뱅크. 각도가 생각보단 좋은 각도예요. 그냥 뽑, 어, 좀 들, 어,
어?
어.
들 뽑힌 줄 알았어요.
네, 성공.
살짝만 뽑아내면 각도가 나오는 상황이었고,
어, 사실 저도 비슷한 생각을 했습니다. 방금 맞, 맞추는 원쿠션 자체가 조금
네.
네.
위였다고 생각을 해서 조금 짧지 않을까 싶었는데,
어, 그죠?
네, 살짝 걸렸어요.
어,
쓰리 이후에 이게, 어,
확실히 전달하는 회전력 자체가 조금 더 일반적인 것보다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두 분도 이제 경기하다 보면은 스타일 다른 선수들 그 플레이할 때는 약간씩 좀, 그죠? 힘들 때가 있겠어요. 그죠?
어, 그럼요. 자, 옆돌리기를 길게 가는 거죠.
우선 파란볼 옆돌리기.
자, 파-, 파란 공, 네.
아, 키스가 났습니다.
자, 지금 이 공을 세, 사, 사이그너 선수가 미스를 한 거는 일목적구를 안쪽에서 왔다 갔다 하게 하려고 했었을까요?
아,
저게 밖으로 빼려고 했었을 텐데, 네, 좀 두껍게 맞은 거겠죠?
그러게요. 네. 음, 자, 지금 배치는, 네, 괜찮죠?
옆돌리기죠? 자, 무난하게 득점 만들어냈고요.
자, 이게 지금 다음 배치
마르티네즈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나 이기나 높은 에버리지를 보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 선수는 항상 긴장해야 돼요.
일 라운드 때도 단식에서 삼 전 전패, 복식에서 사 전 전패, 칠 전 전패를 기록하면서 한 번도 못 이겼는데, 단식 에버리지는 또 괜찮았어요.
그렇죠.
그죠? 그리고 이 라운드는 지금 단식에서 삼 승 이 패 일 점 팔팔오의 에버리지를 기록했고요. 복식은 한 번도 출전하지 않은 이 라운드.
전패를 한 선수의 에버리지가 일 점 칠이다. 이거는 뭐 상대방이 너무 잘 쳤기 때문에 졌다라고 판단할 수도 있죠.
그렇죠. 네.
아, 지금도 비껴치기 짧게 너무 잘 쳤어요.
자,
일목적구 맞고 내공의 밀림을 어느 정도 충분히 예측을 해야만이 당점을 조절을 할 수가 있고, 지금 생각보다 상당히 많이 밀려 들어가죠.
네.
많이 밀려 들어갔기 때문에 내공의 회전력은 조금 많이 줄여주는 게 좋습니다.
어.
초반에 컨디션이 조금 부진하면서 뭔가, 어, 본인이 계속해서 맡아오던 삼 세트 단식이란 자리를 오태준 선수가 차지하고 있었거든요.
네.
뭐 같은 팀이지만 선의의 경쟁식으로 서로에게 조금 더 시너지 효과가 되지도 않았을까 싶기도 합니다.
아, 참 이런 공 회전 조절을 잘하는 것도 회전, 회전 조절을 잘하는 거지만, 보통 이렇게 비껴치기처럼 대회전처럼 세게 칠 때는 내가 좀 덜 준 회전이 조금 더 많이 먹는 경우가 좀 많이 있어요.
네, 좋아요. 네.
네, 그것 때문에 각도가 항상 뒤틀어지거든요. 근데 지금은 참 고든 스트로크를 참 잘해준다라는 표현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 대 삼, 한 점 차.
일목적구 두껍게 보내놓고 진행하겠죠. 네, 득점 좋습니다.
이렇게 잘 치는 선수가 일 라운드 때 참 승수를 못 쌓았다는 것도 아이러니하죠.
나, 상대 선수가 너무 잘 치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뭐. <laughs>
보통 한 선수가 잘 치면 한 선수는 조금
못 치는 경우들이 좀 있는데, 근데 아무래도 팀리그 경기의 특성상 너무 짧은 게임이다 보니까 어, 뭐 사실 에버리지라는 건 조금 무의미하다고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못 치잖아요. 그렇죠? 네. 자, 옆돌리기 계속해서
자, 일목적구 처리가 중요합니다.
돌아서 이게 요게 아!
말씀드린 것처럼 해설하다 보면 이 배치 키스를 선수들이 생각보다 많이 낸다라는 그 생각이 들 정도로 키스가 많은 배치 중에 하나예요.
네. 저희들이 위에서 봐서 그런가요? 그것도 좀 있을까요?
어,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는 돌려내거든요.
네네.
일목적구를 돌려내는데 원쿠션 반발이 좀 세게 일어나면서, 그러니까 일목적구의 원쿠션 반발이 세게 일어나면서 키스가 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요.
자, 사이그너 직접 보죠.
아, 얇은 두께.
자, 얇은 두께로.
우와!
아, 좋습니다.
득점됐습니다. 아, 제가 왜 이렇게 애를 쓰는지 모르겠습니다. 그죠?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득점될 때는 좀 약간 같이 동화가 되죠.
<laughs>
동화가 참 잘 되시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어, 근데 실제로 당구 클럽에서 경기를 할 때, 어, 상대방이 이게 내가 공을 치고 상대방의 발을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수도 있어요.
네. 몸을,
발을 보면은, 네.
발가락을 많이 움직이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 네네네.
생각보다.
그건, 그죠. <laughs> 자연스럽게 더블 쿠션인가요?
네, 비껴치기 형태로 내려주죠. 뒤에 공간 들어가도 가능은 한데요. 자, 지금 조금 넘어가나요? 맞나요? 아, 맞았어요.
맞았어요.
예전에 선수분들이 얘기할 때 그 양말 빵꾸나 있다는 얘기 되게 많이 했어요. <laughs> 네.
아, 그게 이제 몸을 너무 써서, 발가락을 너무 써서 그렇군요.
네. 상대방 칠 때 몸을 쓰면 좀 매너가 좀 없다라고 표현을 많이 했다 보니까.
음, 그렇죠. 네.
발가락이라도 쓰자라는 뭐.
네.
안 보이는 위치에서, 그죠?
특히나 근데 지금 요즘 같은 여름에는 조금 위험합니다. 예.
자, 앞돌리기 짧게 갑니다. 내공의 각도를 조금은 크게 만들어줘야 되고요.
저, 이거?
자, 조금 더 크게 만들었어야
그죠? 좀
아,
돼요.
길게 내려왔어요.
네. 약간,
두께를 조금 많이 쓰자니 또 내공과 일적구와의 키스도 조금 생각을 했을 것 같고요.
네.
자, 근데 배치가 one bank로 나왔습니다.
아,
또 타격을 주는 공들을 워낙 잘하는 마르티네스 선수이기 때문에 살짝 가볍게 타격만 해주면 돼요.
성공. 육 대 육 동점. 자, 이게 뱅크샷 득점이 한 번씩 나오면 격차를 확확 줄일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이게 뱅크샷이 나온 다음에 다음 배치까지 이어지면 정말 큰데 뱅크샷을 딱 맞고 난 다음에 다음 배치가 좀 좋지 않게 섰습니다.
자, 노란 볼이 마르티네스의 큐볼인데 거의 뭐 뱅크샷 득점하고 난 이후에 수비가 되고 말았군요.
<laughs>
오, 이건 뭘 칩니까?
아, 이것도 되돌아오기 뱅크샷을 치는 것 같네요.
네, one bank죠.
오!
아, 조금 밀렸어요.
자, 지금은 조금 밀렸어요.
네.
사 점, 사 점, 이 점, 이 점. 사이좋게 치네요, 당구를.
<laughs> 그러네요.
<laughs> 네.
사 대 사, 육 대 육.
아, 이게 선수들은 조금 전 배치에서 마르티네스 같은 선택을 쉽게 할 수 있습니까?
쉽게 한다라고 하긴 그런데 선택은 할 수 있지만 맞추기는 쉽지 않죠.
네. 그러니까 눈에 지금 저 배치가 확 들어오는 배치였나요?
어, 보이긴 보이는 배치죠.
음,
근데 물론 이제 일적구를 맞았을 때 지금같이 밀림이 없으려면 조금 더 강한 임팩트가 필요하고 또 뭐 당점의 높낮이에 따른 변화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생각을 많이 해야 된다라는 공은 결국 난이도가 높다라고 <laughs> 표현할 수 있네요.
네. <laughs> 그렇군요. 네. 자, 사이그너.
자, 길게 각도를 만들어 줄 것 같은데요.
옆돌리기 대회전으로 요거는 키스가 요렇게 빠지고 득점이 됐습니다.
자, 각도. 네,
어,
와.
됐어요.
아, 잘 쳤습니다. 네. 저 일목적구 노란볼과의 관계도 참, 네, 까다롭군요. 그죠?
그렇죠. 일목적구를 저렇게 횡단시켜 놓고 조금 두꺼운 상황으로 진행을 두 번 봐야 돼요.
네.
네.
자, 그리고 아, 이걸 직접 보는 거죠.
어, 이거를 얇은 면으로 가려고 그러나요?
얇게.
와,
와.
어,
이거 무슨 두께입니까?
와.
<laughs>
자, 이 정도면 몇 분의 몇 두께 같을까요?
아.
어, 뭐 티비를 조금 멀리서 보시는 분들은 파란 공이 움직였나 안 움직였나 모를 정도였어요.
몇 분의 몇 두께일까요? 네.
네.
진짜 몇십 분의 일 정도는 될 것 같고, 네.
그렇습니다.
한 일 밀리미터 맞았을까요?
그죠. 거의 뭐 스치듯 지금 지나갔거든요.
네. 일 밀리미터 맞았으면 육십분의 일 두께겠네요. <laughs>
어,
아, 대단합니다.
네. 득점 됐어요.
네.
육십분의 일 두께는 우리가 그 잘 안 쓰죠. 그죠? 그런 표현.
<laughs> 그냥 스치고 지나갔다라고 표현을 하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아,
근데 흔히 이렇게 두께를 팔분의 일, 팔분의 이 뭐 이렇게 팔로 나누기도 하고 뭐 육으로 나누기도 하고 이렇게 표현할 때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근데 실제 팔분의 일 두께는 생각보다 꽤 있는 두께거든요.
그죠. 그렇습니다.
그렇죠.
저런 두께에 비하면은.
그렇죠.
네.
네.
저 정도 두께면 진짜 몇십 분의 일 두께 나옵니다.
자, 그리고 옆돌리기. 사이그너가 앞서갑니다.
자, 자신 있게 보내놨는데요.
어,
좋아요.
풀세트의 팀 휴온스헬스케어 레전드. 지금 세트 스코어 영 대 삼으로 뒤져 있다가 한 세트를 따라붙었고, 이번 세트도 지금 사이그너가 마르티네스를 상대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풀세트의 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이번 대회 여섯 경기를 치렀는데 다섯 경기가 풀세트 경기였어요. 그 중에 네 경기는 이겼고요.
네. 현재 사 연승 중인 거죠.
그렇죠.
자, 이거 함정이 있는 배치인데요. 어,
자, 키스.
아예 짧게 시도했습니다.
네. 함정이 있는 배치라고 표현을 하는 게 일목적구를 편안하게 치면 긴 각도를 만들기 위해서 얇은 두께를 치면 일목적구가 내공의 쓰리 쿠션 지점을 딱 막는 위치예요.
네.
그래서 지금 세이그너 선수, 사이그너 선수는 아예 짧은 각도를 만들려고 한 거죠. 근데 그러기에도 키스가 위험한 상황이었던 거예요.
자, 마르티네스.
겨냥하는 위치는 앞돌리기 같은데 뒤돌리기일까요?
뒤돌리기라고 하면, 네.
뒤돌리기, 뒤돌리기 시도했네요.
아, 네.
우와!
아,
성공.
지금 이 배치도 함정이 많은 배치였죠.
네.
일목적구의 두께가 조금만 두껍게 되면 종단 형태로 일목적구가 진행을 하면서 내공과 키스가 있을 수도 있고 일목적구와 이목적구의 키스가 있을 수도 있는 거였거든요. 근데 적당하게 얇은 두께 선상에서 키스를 잘 빼놓고 진행을 했습니다.
아, 네. 여러 가지 함정을 지금 잘 컨트롤하면서 플레이를 했습니다. 지금 뭐 일목적구 움직이는 거 보세요.
네, 그냥 조금이라도 얇은 두께를 치는 거죠.
저렇게, 그쵸. 네. 자, 십 대 칠. 마르티네스.
자, 지금 이 배치도 만만치 않습니다. 뒤돌려치기가 직접 나오기는 쉽지 않은 배치고 짧은 각도 맞추기에도 쉽지 않고요. 앞돌리기 형태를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이거 선택을, 앞, 파란 볼의 오른쪽 앞돌리기. 어,
네.
자, 약간의 맥시멈 플레이를 해줬는데요. 마지막 회전이 중요합니다.
괜찮네요.
아,
아, 좋아요.
참, 이런, 그러게요.
굉장히 정교합니다.
그러니까 이러니까 마르티네스 선수가 저도 <laughs> 에버리지가 좋은 거예요. 지금 상황 보면은 이닝이 사 이닝인가요? 오 이닝인가요? 네. 아, 지금 이 상태에서 비껴치기 선택을 하네요.
아, 네.
네. 물론 비껴치기가 제일 무난한 선택입니다. 그러나 네,
아, 이거.
그런데,
이거는 지금, 지금 이 두 선수의 심리 상황에서는 옆돌리기를 좀 시원하게 가는 게 낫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요.
네.
자, 사이그너 선수에게 한 번에 더 찬스가 왔는데
아, 마르티네스가 비켜치기 지금 두께 미스가 나오면서,
조금 얇았던 거죠. 그러면서 키스가 난 거고요.
네. 아, 하필이면 이렇게 키스가 납니다.
자, 뒤돌리기 일목적구를 내리고 진행해야 되는 배치고요.
자, 여기서는 마무리가 되겠죠?
자, 잘 내려놨고, 네.
네.
아, 어렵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사이그너도 힘든 경기를 했어요.
네, 참 어렵네요. 네. 제가 아마 본인은 만족스럽지 못할 거예요.
그렇죠. 십일 대 팔로 휴온스 헬스케어 레전드가 이번 세트를 따냈습니다.
네. 그래봐야 이 이닝, 삼 이닝 미스한 건데 그게 정말 커 보일 만큼 대단한 선수들인 거죠.
이렇게 되면은 지금 세트 스코어 삼 대 영에서 내리 두 세트를 따낸 휴온스 헬스케어 레전드 세트 스코어 삼 대 이가 됐습니다.